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해외 직구 전문가용 바리깡 VGR 바리깡 트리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제품은 전문가용 전기 헤어 클리퍼로 9000rpm의 강력한 모터를 자랑합니다. 사용해본 고객들은 스테인리스 스틸 블레이드 덕분에 매우 부드럽고 정확한 커팅이 가능하다고 극찬하더군요. 또한 배터리 충전 시간이 2시간 이상 소요되지만 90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긴 사용시간 덕분에 실용적입니다. 전원과 배터리 모두 작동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남성 스타일링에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결론적으로 VGR 바리깡 트리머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집에서도 전문적인 헤어컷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남성용 전문 사타구니 바디 헤어 트리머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편안한 그립감과 우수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기가 매우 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블레이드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면도할 수 있어 민감한 부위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으로 배터리 수명이 5190분으로 꽤 긴 편이어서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진동 모터는 힘을 잃지 않고 부드럽게 작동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그루밍이 가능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피부에도 안전하다는 점은 많은 사용자에게 안심을 주고 있죠. 전원 및 배터리 작동 방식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트리머는 남성 그루밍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샤오미 비지아 남성용 전기 헤어 클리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정용으로 정말 유용하게 설계된 이발기로 무선 충전식이라 사용이 간편합니다. 특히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든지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모터는 로타리 타입으로 강력하고 젖은 머리카락과 드라이한 머리카락 모두 문제없이 커팅할 수 있습니다. 길이 조절도 매우 쉬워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 최소 0.5mm까지 조정 가능하니 정밀한 이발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세척이 용이해 관리가 쉽습니다. 가정에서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이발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